그러니까 뭐 의대 가는 친구들이 정말 머리가 좋아야 하느냐, 그거에 동의하세요?
아니요, 저는 성실성.
그치. 의대 가는데 나는 솔직한 얘기로 진짜 스마트한 머리 필요 없을 것 같거든. 그러면 마지막으로 요 얘기 한 번만 해봅시다. 어쨌든 의대는 의대 자체로는 의미가 없잖아요. 어쨌든 내가 임상의를 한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다 임상의를 하고 싶은 경우가 많으니까.
음,
그럼 마지막 질문.
네.
면허시험 준비는 언제 어떻게 하느냐? 보통 한국 의대 KMLE 보려 그러면 언제부터 보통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게 또 본격적으로 한다라는 개념과 언제부터 준비한다라는 개념은 좀 다른 게 아까 인간관계 잠깐 얘기했었는데 저희 그러니까 같은 학교에 선배들이 고등학교처럼 강의실을 이렇게 계속 쓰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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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보통은 이제 제일 짬 높은 데가 제일 좋은 강의실 낮은 층을 쓰거나 뭐 제일 가자마자 보이는 접근성이 좋은 데를 써요.
역시 짬 문화. 야, 역시 짬이야.
<laughs> 그런 데를 쓰면 이제 지나가다 보면 이제 저희 강의실을 가려고 지나가거나 화장실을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면 선배들이 공부를 하고 있는 걸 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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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치. 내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저들이 어떻게 하는지가 보이는 거지.
네. 그리고 이제 지나가다 같이 뭐 운 좋게 커피 자판기 앞에서 만나면 자기 이거 공부하는데 이게 힘들었고 저게 어떻고 이런 정보들을 얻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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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따지면 한국이 그냥 완전 고등학교야.
네, 맞아요.
한층 올라가면 2학년 있고, 한층 더 올라가면 3학년 있고, 잘못 지나가다 걸리면 혼나고.
맞아요. <laughs>
아, 심각해.
맞아요. 예.
어, 어.
학교 앞에서 밥 먹다 선배 욕하면 옆자리 앉아 있고, 네.
옆에 있고, 그 다음날 바로 내기로 들어오고.
맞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이제 막 본격적으로 준비한다.
음,
이 시기에는 무조건 모든 애들이 거의 다 한다라고 하면, 일단 임상 실습 시작할 때쯤에는 엉망으로라도 봐요.
음, 음. 일단 시작을 한다.
시작.
그럼 그게 소위 얘기해서 PK 실습할 때부터인 거죠.
그래서, 네네.
본과 보통 통상적으로 한 3학년? 3학년쯤? 그치?
3학년쯤부터는 한 번은 봐요. 그냥 이건 이제 뭐 본격적으로 내가 앉아서 열심히 공부한다. 우리 그러니까 고등학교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감이라도 잡는다.
그러니까 감이라도 잡는 거지.
그냥 본격적으로 막 앉아서 이게 아니라 그냥 한번 훑어보겠다 하는 거는 본과 3학년 때부터 시작하고 진짜 엉덩이에 땀 나듯이 앉아서 공부하는 상황들이 보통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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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4학년 1학기 중간 지나고 나서부터 4월, 5월쯤부터는 필기를 본격적으로 또 시작을 해요.
음, 음,
그래서 KMLE를 책, 뭐 퍼시픽, 뭐 동화 이거를 시험, 네, <laughs> 시험 직전까지 뭐 5회독하네, 4회독하네 이런 표현을 쓸 정도로.
음, 음. 뭐, 그치, 그치. 이제 뭐, 여러 책들 있죠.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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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야, 그러면은 기본적으로만 따져도 아무리 뭐 처음에 그냥 감 잡는다 쳐도 본과 3학년부터 시작해서 본사까지니까 그냥 2년 정도는 준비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쵸. 필기는
필기는. 그리고 이제 실기는 한 4학년 때부터.
이것도 또 이제 본격적과 이게 나누는데 그러니까 실기가 어찌 보면 환자 진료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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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러니까 학기마다 거의 이게 시험이 한 번씩 있어요. 실제로 그거를 이제 학교에서 보게 그런, 그러니까 실기 보는 형태의 시험을 늘 한 번씩 보게 해요. 한 학기마다. 그래서 뭐 잘 볼 수는 없겠죠. 이론적 지식이 없으니까. 근데 그런 걸 이제 겪는 거를 매번 하니까 그 시험을 보기 전에 또 3일 밤새서 저희 공부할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공부하면서 한 번 준비했다 까먹고 한 번 준비했다 까먹는 걸 그냥 그거는 본과 1학년 때부터 거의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준비하는 건 이제 실기가 보통 9월에서 11월쯤에 있잖아요.
그쵸, 그쵸.
한 달 반에서 두 달 가량을 하는데 그냥 뭐 한 달 이런 수준이 아니라 아침에 8시에 눈 뜨면 바로 학교 가서 진짜 이렇게 말을 하는 시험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걸 이렇게 단내나게 말을 해서 점심시간 1시간 빼고 저녁에 8시까지 단내나게 말을 하다가 <laughs> 집에, 네, 맞아요.
그냥 이렇게 툭 치면 나와야 되는 거지.
너 어디 아파?
툭 나와야 되는 거지.
뭐 이러면 딱 나오게 <laughs> 그렇게 하고 집에 와서 잠깐 밥 먹고 또 한 12시까지 그때 이제 뭐 피드백 같은 걸 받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또 한 3, 4시간을 공부를 하고 자고 다음날 아침에 또 눈 뜨고 가고 이걸 이제 주말 없이 한 6주 정도 준비를 해요.
한국하고 해외 의대의 차이점 중에 제가 지금 해외 의대에 계신 분들한테 또는 그분들 중에서도 한국 의사면허시험 KMLE를 준비하시고 싶은 분들한테 꼭 이제 알려드리고 싶은 점인데, 이게 해외 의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 시험이 졸업할 때 있다 보니까 이분들이 국내 의사면허 시험을 보고 싶음에도 불구하고 준비를 일찍부터 안 하는 것 같아.
네.
근데 지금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 의대생들도 어쨌든 기본적으로 1년 이상을 한다는 거거든.
맞아요.
미니멈. 그러면 나도 사실은 그런 계획이 있다 그러면 굉장히 일찍부터, 나는 임상실습이 시작될 때부터, 내과 같은 게 시작이 될 때부터 이거는 아까 말씀하신 감을 잡는 공부라도 분명히 시작을 해야 되는 게 맞다 라는 거를 사실은 좀 저는 느껴지는 것 같거든요.
음.
근데 그 기간이 상대적으로 좀 짧게 준비하셔서 조금 힘들어 하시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한국도 그러면 그 사람들 있어요?
네.
USMLE 병이나 JMLE 병 걸리는 애들?
있어요.
있어요?
KMLE 준비할 때 그걸 같이 하려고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치. 아니, 유럽 의대 한국 학생들 중에서도, 아니 다른 애들도 마찬가지고, 내가 맨날 표현하는 게 불치병 중에 하나가 USMLE 병이라고 있거든.
네.
보통 한 4학년 약학 끝나고 나면 다 USMLE를 보겠대.
네. 네.
그러고서는 다 USMLE 책을 하나씩 사.
네.
그러고선 준비를 하는데 알잖아, 그 결말이.
그쵸.
항상 흐지부지 되잖아. 근데 한국도 그게 그런 분들이 계시는구나.
그러니까 KMLE를 준비를 하면 어차피 같은 내용이니까 USMLE 당연히 붙을 거라고 생각하고 JMLE 같이 붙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한국 면허고 의사 면허고 일본 면허잖아요.
그치, 이제 USMLE는 미국 의사 면허, JMLE는 뭐 일본 의사 면허니까.
그렇죠. 일본 의사 면허 다른 거니까 우리는 KMLE 공부하려고 1년 반 해놓고 그러면 미국 면허는 시스템이 다르면 1년 반을 해야지 붙지 않을까요? 저는 이제 안 봐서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USMLE 봐봤으니까 시험은 하나씩 하나씩 정복해야 돼.
네.
<laughs> 절대 같이 할 수 없어.
네, 저도 동시에 붙은 애 아무도 못 봤어요.
근데 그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해외 의대 출신으로 한국 의사면허 시험을 볼 때 한국 의사면허 시험 전에 예비시험 있잖아요.
네.
예비시험에는 기초의학도 나오고 임상 문제들도 그렇지만 이제 본시험하고 약간의 이제 뉘앙스의 차이들이 있으니까 USMLE를 준비할 때 스텝 1 준비할 때 보통 기초의학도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런 거는 좀 같이 병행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시험 자체를 본다고 했을 때 scheduling을 같이 해서 내가 한꺼번에 모든 걸 소화하겠다는 좀 힘든 일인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우리도 USMLE 보는 애들 보면 그 기종평 볼 때쯤에 그때의 스테비를 보기는 해요.
왜냐면 이제 문제가 좀 겹칠 수 있으니까.
네.
근데 저 한국 그 기초의학 종합평가 봐봤는데 USMLE하고 많이 좀 뉘앙스가 다르더라고요.
네. 많이 다르대요.
네, 많이 달라요.
내용만 같을 뿐 다 다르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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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게 보니까 이 의대생들의 내가 봤을 땐 종특이 있는 것 같아. 종특이 분명히 있어. 비슷한 그런 그 특이성들이 있는데, 물론 이제 한국 의대의 특성과 해외 의대의 특성이 다르고, 어쨌든 기본적으로 한국 의대는 들어가는 관문이 너무 좁으니까 거기에서 select되어진 정말 이제 최상의 인재들이 가서 정말 열심히 이제 그 안에서 어느 정도 이제 그때부터는 조금 수월한 루트를 밟는 반면에 해외 의대는 들어가기까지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이지할 수 있어도 그 다음부터 또 더 어려워지는 시스템이니까 사실은 더하기 빼기 해보면 같은 건 거죠.
네.
근데 어디를 더 어렵다, 뭐 힘들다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저도 이제 다른 해외 친구들이랑도 많이 얘기를 해보고 일도 해봤지만 의대의 결론은 그냥 하는 것 같아. 아, 힘들어.
맞아요.
근데 왜 힘드냐고 물어보면 할 게 너무 많아.
맞,
그죠? 그거는 진짜 다 공통점인 것 같아.
맞아요.
그러니까 뭐 의대 가는 친구들이 정말 머리가 좋아야 하느냐, 그거에 동의하세요?
아니요, 저는 성실성.
그치? 의대 가는데 나는 솔직한 얘기로 진짜 스마트한 머리 필요 없을 것 같거든? 왜냐면은 우리가 막 물리나 수학 같은 어려운 난제를 일주일의 시간을 가지고 해결해야 되는 게 아니잖아.
맞아요.
그냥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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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쏟아지는 것들을 내가 소화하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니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성실성인 것 같아. 그래서 나도 처음에 벼락치기 스타일로 공부하다가 그것 때문에 가장 애를 먹은 것 같아.
저는 그 벼락치기를 제 성실성을 동기들이 메꿔준 거죠.
좋다. 아, 좋네. 나는 그 동기가 없었어. 아무도 없었어.
그러니까 그게 정말 힘들 것 같아요. 해외 나가면.
처음에는 그게 제일 외로웠던 것 같아. 뭐가 힘들다기보단 너무 막연하고 외로운 거지. 근데 사실은 뭐 지금만 하더라도 이제 뭐 같이 가는 친구들도 꽤 있고 했었지만 저 때는 그랬었죠.
아, 학생들이 있으니.
아, 이거 나 때 나왔다. 큰일 났다.
아무튼 그런 거 거기서. 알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그러면은 우리가 그 한국 의대하고 해외 의대, 특히 이제 유럽 의대 조금 비교를 해봤는데 비슷한 거 뭐 다른 거 좀 몇 개씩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다시 또 결론을 내리면 의대 정복 다른 길 없다. 뭐다? 매일매일 꾸준히 천천히. 요거 세 개 잘 생각하시면 어디에 계시던 잘 또 성공적으로 의료인의 길을 걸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하여튼 선생님 긴 시간 같이 저랑 또 이제 만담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KMLE 센터 또 잘 부탁드리고 예, 또 좋은 학생들 또 잘 지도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늘.
네, 감사합니다.
네. 네.